여기까지 온 것만 됐다 그러면 들어가셔도 돼요 못들어가지 <laughs> <laughs> 아니 됐다면서요 우리 끝까지 갈 거야 <laughs> 자 결승은 박연민 씨와 김영란 씨부터 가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룰에 돌려주세요 주세요. 멈춰 박일남 갈때 순종 그누가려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 순정 사랑에 약한 것이 사랑이 마음. 아 예. 가볍게 아 성공하셨어요. 예. 아, 박현민씨 아주 못된 버릇이 있네요. 모르는 척. 알면서 모르는 척 하는 음. 예, 연기. 연기자로서 아, 성공할 수 있어요. 예? 연기자로서도 성공할 수 있다. 이제 와서요? 아유. 예? 이제, 이제 와서. <웃음> <웃음> 자, 블랙비 갈게요. 룰렛 돌려. 주세요. 멈춰. 자, 꺾고. 오! 이거 쉽지 않은데? 아, 어려운데 이거 쉽지 않아 아 유건이가 나오나요? 어렵습니다 그대가 내게 말을 했죠 아하. 사랑은 행복한 거라고 그대가 가르친 사랑에 눈을 뜬 거죠 예전엔 미쳐 몰랐었죠 이런 느낌 골치가 아픈 듯한 일아 건물이 시큰댄데 그래 세상이 어찌 내게 이래 몇 번째냐고 나만 몰라면 내가 미쳐 이게 뭐냐고 어에피 뿜뿜뿜뿜 보나마나만나 뺏겼나 보나마나만나 끝난다

화려한 마음 버려요 사랑을 원하신다면 기다려요 사랑을 그대에게로 모두에게로 블록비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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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... 대박 사건 왜냐하면 말이죠 대박 사건 이 노래를 부른 탁재훈 씨도 아직 이 노래를 다못 외웠어요 <웃음> 진짜입니다. <웃음> 행사에 가서 매번 틀려요. 박재훈 오... 오... 씨는 이 노래를 아직도 못 외웠어요. 야, 근데 블락비가 다한 번은 틀렸지만. 아... 큰일 났네 이거. 블락비 한 번만 참는데요. 자, 룰렛 돌리겠습니다. 룰렛 돌려. 주세요. Chuckee. 멈춰. Hmm. 아 수민 좋아 수민 좋아 수민 아 가자아 좋아요 아 수민 좋아.